천백구십 회 로또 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완전 제외수와 무료 추천 번호를 공개합니다. 그럼 먼저 지난 회차 천백팔십구 회 복귀로 먼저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골라 완전 제외수입니다. 첫 번째로 줄번호 알엔 오 번에서 세 개의 완전 제외수가 출현하였습니다. 잘 찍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로 천백팔십구 회 무료 추천번호 어게임 결과를 공개드립니다. 삼 등이 나눔 로또 대비 영 점 구 배의 승률을 보였습니다. 보시는 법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필터 번호와 알엔케이 당첨 개수 그리고 브이에스열만 보시면 됩니다. 자연빵 대비 몇 배 승률이 높다 낮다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천백팔십구 회 무료 추천번호 B게임 결과를 공개드립니다. 어게임의 베이스 필터에 비주얼 로또에 대충 제외수를 적용하는 게임입니다. 총 열다섯 개 제외수에서 세 개의 번호가 출현하면서 성적이 형편없습니다. 제외수란 게 이런 겁니다. 당첨번호 삼 점 오 수, 사 점 오 수 출현했다고들 하지요? 모두 의미 없습니다. 오 수 출현해야 겨우 동등 승률이 되며 최소 오 점 오 내지 육 수 출현만이 좋은 성적을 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천백팔십구 회 무료 추천번호 C게임 결과를 공개드립니다. 저 비주얼 로또는 C게임이 기대된다고 지난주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일 등이 아닌 이 등이 줄사탕되어 나타났습니다. 알엔케이 당첨 개수 오십오로 이 등을 표시합니다. 오 점 오 수 당첨이란 뜻입니다. 브이에스 승률을 눈여겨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천백팔십구 회 게임 분양 결과를 공개드립니다. 총 여덟 명 구십 조합 분양하였습니다. 오 등 일곱 개 나왔습니다. 저 비주얼 로또는 비오 십 조합, 씨오 십 조합 구매하였습니다. 씨오 조합 십 조합에서 무려 네 개의 오 등이 나왔습니다. 일만 원 투자해서 이만 원 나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저는 지난 사 주 동안 삼 회 오 등 네 개 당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탄착점이 좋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분명히 번호를 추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동소총 난사 효과를 분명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천백구십 회 로또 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완전 제외수와 무료 추천 번호를 공개합니다. 다시 첫 번째로 천백구십 회 골라 완전 제외수 그룹을 공개드립니다. 보통 한 개, 두 개 정도의 그룹이 완전 제외수가 됩니다. 고민 마시고 개수 적은 곳에서 그냥 대충 잘 찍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답 없는 것 아시죠? 다시 두 번째로 천백구십 회 무료 추천번호 어게임 그룹을 공개드립니다. 베이스 필터가 기준입니다. 일 등 존재 확률은 약 이십 퍼센트입니다. 여섯 개월간의 당첨번호 백 데이터가 적용됩니다. 필터를 많이 적용시킬수록 일 등 존재 확률은 떨어집니다. 로또 번호는 순환하여 나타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여섯 개월 안에 나온 번호들의 성질과 비슷한 무리에서 나와준다면 당연히 일 등이 존재하게 됩니다. 총조합수 적당한 필터에서 댓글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세 번째로 천백구십 회 무료 추천번호 B게임 그룹을 공개드립니다. 어 게임의 베이스 필터에 비주얼 로또의 대충 제외수를 적용하는 게임입니다. 총조합수를 낮추는 방법은 많은 필터를 적용하나 단번에 많은 제외수로 제외시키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어차피 로또는 복불복입니다. 한번 맞을 때 총조합수 적은 곳에서 뽑는 대박을 기대할 뿐입니다. Exception 제외수 적용 필터 이후부터는 일 년간의 당첨번호 백 데이터가 적용됩니다. 적용된 제외수는 삼, 오, 육, 구, 십이, 십삼, 십육, 이십삼, 이십칠, 이십구, 삼십오, 삼십칠 총 열두 개입니다. 다시 네 번째로 천백구십 회 무료 추천번호 C게임 그룹을 공개드립니다. 어 게임의 베이스 필터가 몇 주 동안 의외로 일 등을 존재시키지 못해서 앞전에 차렷 정신 차려라는 뜻으로 Attention 필터를 적용하였습니다. Attention 필터의 일 등 출현 확률은 수학적으로 정확하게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을 갖습니다. 무조건 한 달에 한두 번은 일 등이 존재해야 함이 맞습니다. Attention 차렷 필터 이후부터는 이 년간 백사 주의 당첨번호 백 데이터가 적용됩니다. 자, 이렇게 저 비주얼 로또의 연구가 총 망라된 무료 추천 조합 결과를 공개드렸습니다. 십수년 연구하여 탄생한 이보다 더 공을 들인 알고리즘은 더 이상 없습니다. 로또는 방법 없습니다. 복불복일 뿐입니다. 로또는 승률 높을 때와 낮을 때의 횟수합은 언제나 제로가 됩니다. 제로섬 게임됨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연구는 승률을 높입니다. 저 비주얼 로또는 한두 달에 한두 번 일 등이 나오더라도 총조합수 적은 곳에서 일 등을 바라는 전략을 택합니다. 자연빵 로또 희망 없습니다. 이번 생에 내게 다가올 기회란 거의 희박합니다. 유. 이제 저 비주얼 로또도 다이하드 일 편의 브루스 윌리스가 말했듯이 이제 나도 자동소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호호. 자동소총 난사하다 보면 어느 놈이건 반드시 맞게 마련입니다. 여러분들께도 무료로 드립니다. 어차피 저 혼자 일 등 되기 어려워 나누어 드립니다. 세종대왕께서 그러셨듯 한글 연구 발표가 후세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듯이 저의 로또 연구 발표가 후세를 뒤 흔들 것이라 믿습니다. 헛꿈인가요? 히읗히읗. 로또 용지 자동 출력 프로그램도 만들었습니다. 자동 프린트됩니다. 일일이 번호 색칠하는 수고를 덜었습니다. 아직도 테스트 중이므로 이십 조합씩만 구매하지만 확고한 순간 매주 수백 조합씩 구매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로또 유튜브가 있지만 번호를 떠먹여주는 유튜버 보셨습니까? 언제나 애매모호한 하나마나한 말들로 현혹시킬 뿐이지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들께 권하지 않습니까? 일 등 없네 승률 낮네 등으로 낙심하지 마시고 꾸준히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머지않은 기간 내에 반드시 일 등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나, 여러분 중 한 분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로또 총당첨 조합수는 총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조합 중에 십구만 사천백육십육 조합만이 당첨조합이 되며 전체의 약 이 점 사 퍼센트밖에는 차지하지 않습니다. 즉 칠백구십팔만 팔백구십사 조합은 꽝이 된다는 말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은 카페에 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로또님들 대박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